산 정상에 도착했어요. 산사랑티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주차장이에요. 벌써 차 온 거 밤에 됐다. 주차장은 차 이렇게 몇 대 댈 수 있는 주차장이 있고요. 여기 이렇게 화장실이 있네요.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태화산 등산로 안내도 한번 볼게요. 저희 코스 안내 보니까요, 1코스부터 6코스가 있어요. 저희는 오늘 1코스 현위치에서 태화산까지 갔다 오는 코스로 갔다 올 건데, 여기 보니까 추천 코스가 6코스예요. 그러니까 큰골 삼거리에서 태화산성 삼거리에서 고씨굴까지 갔다 오는 코스가 있어요. 그렇게 가볼까요?
아니요, 날씨 풀리면 그렇게 가고요.
<laughs> 그럴까요?
<laughs> 오늘은
<laughs> 현위치에서 태화산만 갔다 오는 코스로 갔다 올게요.
예,
그럼 왕복 5km인 거네요.
네, 네.
처음부터 이렇게 올라가니까 숨차네.
꽉 묶어놔가지고.
지금 영하 11도래요. 그쵸? 근데 저 안에 또 산 안에 들어가면 또 따뜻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산행 시작하는 거예요. 등산로라고 되어 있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산사랑TV입니다.
오늘은 강원도와 충청북도의 경계를 이루는 산으로 태화산에 왔어요.
태화산은요, 영월을 대표하는 명산으로 옛날에는 대화산이라고 불렀대요. 영월 사람들은 화산이라고도 부른다고 해요.
아, 그렇다고 하지요?
네.
네, 오늘은 영월 흥교 태화산 농장에서 출발하는 최단 코스로 올라가면서 멋진 경치 보여드릴게요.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산사랑TV 화이팅!
산사랑TV 화이팅!
산 안으로 들어오니까 바람도 없고 이렇게 춥진 않네요. 안전하게 아이잔 하고 갈까요? 네. 그래요? 오늘 태화산도 우리 산 같으네요. 아무도 없고.
<laughs> 오늘 우리가 전세 냈어요.
그러니까.
통째로 빌렸어요.
응. 먼저 갈게요.
네.
거의 초입에만 눈이 있고 올라오니까 눈이 별로 없네요. 처음부터 계속 오르막이네. 그쵸? 전에 내가 왔을 때는 고시동굴로 산행 시작해서 했던 기억이 나요.
뒤쪽이 아프지 않았어요?
여기도 그 한 길로 쭉 올라가니까 이정표가 없는 것 같아요.
아, 이 정도 없으니 답답해.
그쵸?
응.
한 길이어도 있었으면 좋겠죠.
힘들어요.
여기도 정말 눈 왔으면 이 나무가지들이 다 그 눈꽃이 있어서 진짜 예쁜 산이네. 그 정말 매주 산에 오지만 산에 올 때마다 <laughs> 힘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요? 얘 겨울에는 옷이 둔해서 더 힘든 것 같아.
맞아요.
그쵸?
옷을 몇 겹 입었잖아.
그러니까.
살찐 거 아니에요. 살찐 거 다 한다고요? 대장님, 우리 얼마나 왔을까요? 1km는 왔을까요?
한 1km 정도 왔을까?
아,
이제 햇볕이 드니까 너무 좋다, 그쵸? 지금 처음부터 이렇게 계속 오르막이에요. 최단 코스니까 여기가 아까 1027.4라 그랬나? 그쵸? 최단 코스니까 계속 오르막이네요. 보도독 보도독 소리 나네. <laughs> 잠깐 쉬면서 뒤 좀 한번 돌아보고 가요.
있긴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몇 킬로라고 돼 있어요?
산로라고만 씌어 있어요.
아, 등산로라고만 쓰여 있어요?
소나무가 되게 많아요.
이게 지금 다 소나무인 거지?
거기는 소나무.
소나무가 빼곡히 있네, 진짜.
빼곡히 있는데 특이한 거는 솔방울이 많이 달렸다는 거.
그러니까.
가끔가다 우리 그런 거 봐. 길이 예쁘죠?
힘들어.
괜찮아요.
그래요? 정상까지 가는 길이 그래도 완만하게 가네요. 그쵸? 이정표 있어, 드디어. 오랜만에 내기 할까요? 여기 이정표가 있는데 몇 킬로 남았을까요? 1킬로? 나는 700.
1km.
1킬로 하고 700. 가봅시다. 우리가 그 흥교에서, 영월 흥교에서 1.8을 올라왔고요. 태화산 등산로가 정상까지 10분이네요.
정상 아이젠 신고요. 네, 정상 10분을 향해서 올라갑니다. 700m 남았어요. 다시 또 내려가요? 내려갔다 또 올라가나 보다, 그쵸? 네. <laughs> 여기 겨우살이 봐봐. 와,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겨우살이 보면서 감탄스러워요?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 와, 이거 봐. 엄청난데? 이제 저 위에 보이는 데가 정상 같아요. 다 왔네요. 이제 정상석이 보이죠? 정상 다 왔네요. 태화산 정상에 도착했어요. 여기 그 정상석은요, 그 충청북도 단양군에 있는 정상석하고 강원도 영월에 있는 정상석하고 정상석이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1027m입니다. 여기 그 태화산 정상은요, 영월군과 충북 단양군의 경계를 이루는 안산입니다. 산 자락을 휘감고 도는 남한강을 배경으로 5억 년의 신비를 간직한 고시굴 천연기념물 제76호네요. 품에 안고 걷는 부드러운 능선길은 가족과 함께 하는 산행지로 최적의 코스입니다. 네. 아니요, 그냥 들고 계시면 돼요. 네. 태화산 정상에 도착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정상에서 따뜻한 수프하고 조금 쉬었다 갈게요. 그렇게 정상에 오니까 그렇게 춥진 않네요. 잠깐만요. 됐어요. 저희 정상에서요, 그 따뜻한 수프 먹고 또 조심히 내려갈게요. 내려가는 길에 이렇게 다시 올라가니까 힘드네요.
대장님 엄청 가파르죠?
아니, 이게 눈이 없어서 아이젠을 벗기도 그렇고
좀 내려가면 또 있으니까.
그러기도 하고 이게 밑에가 얼어 있어.
나무 밑이 다 얼어 있어서.
그쵸?
네.
조심히 가야 돼요.
네.
조심히 내려갑니다.
네.
어우, 이게
올라올 때도 힘들었다는 거지.
안 들어.
옷도 다 벗고 노출시키고 가야 된다.
그래.
네, 오늘 그 태화산 끝까지 조심히 잘 내려왔어요.
네, 즐거우셨나요?
네, 오늘 산행 너무 좋았어요.
예, 우리가 산행을 하고 내려와서 즐거우면 즐거운 산행이래요.
네. 아, 그래요? 네, 오늘 즐거웠어요.
예. 네.
네, 오늘도 멋진 경치 잘 봤고요. 다음에 또 멋진 산으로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우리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 100대 명산을 하는 성취감이 대단하죠.
그렇죠.
그래서 더 엔돌핀이 돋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해피해요.
맞아요. 행복해요.
네, 오늘 고생 많았어요.
고생 많았어요, 대장님도.
네, 네,
네. 대장님, 우리 태화산에서 내려왔는데 우리 그 장릉이라고 단종의 묘 위에 한번 갔다 보면 안 될까요?
네, 네, 네. 좋죠.
가보고 싶어요. 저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네, 한번 가봐요.
네.
네. 세계유산 조선왕릉 장릉에 왔어요. 여기 장릉에 왔는데요. 여기 입장료가 있네요. 1인당 2,000원이라고 해요.
청소년은
조선왕릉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었다고 하네요.
세종 다음에 문종이잖아.
아,
문종 다음에 문종의 아들이 단종이라고. 근데 단종이 그 문종 세종대왕 아들들 문종 뭐 안평대군 뭐 있는 거 다 있는데 세조가 찬탈하면서 죽인 거지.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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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종 23년 7월 23일에 태어났으며 세종 30년에 왕세손으로 봉해졌대.
음, 아,
집변 앞서 부모 없는 어린 왕세자 보호를 부탁하는 고명을 내리고 제2 3년 만에 승하하고 12살의 어린 단종이 경복궁 근정문에서 조선 6대 왕으로 즉위했대.
음, 음, 음. 6대 왕으로 지켜야 어.
음.
단종이 그 영월로 유배 보낸 거네요. 그쵸?
네.
가마죠? 그쵸? 가마를 말하며 대개 가마꾼 10명 이상이 맨다고 하네요. 이 옷은 단종이 입었던 옷 같아요. 단종 역사관 관람하고요. 지금 왕릉 가는 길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가 그러니까 묘가 있는 거죠?
그쵸, 그쵸. 단종 묘가 있는 거죠.
단종 묘. 왜 이렇게 역사를 잘 알아?
어?
왜 이렇게 역사를 잘 알아?
아, 나 그 유튜브에서도 많이 보고
난 다. 응.
역사 저널 막 그런 거 같은 거는 거의 봐.
아, 그래?
어,
그게 재미가 있는 거야, 너는?
어, 나 그런 게 재밌어.
응.
중종 때 보기로 했네, 중종 때.
아, 그래? 아, 여기가 그 단종묘네요. 그쵸?
네. 그냥 엄숙해지네요.
그쵸? 바람 부는 거 봐.
장릉 잘 보고요. 지금 다시 가고 있어요.
오늘 공부 잘했네요.
<laughs>
역사 공부 잘했어요.
그랬어요.
네.
와볼만 해, 와서 볼만 할 것 같아요.
그쵸?